성산일출봉 낙석에 송악산 절벽 붕괴까지 최근 제주 해안 절벽 곳곳에서 낙석이나 붕괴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붕괴는 자연적인 현상이지만 걱정되는건 최근 그 속도가 매우 빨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기후변화는 이 붕괴 속도를 가속시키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거대한 절벽 능선 한쪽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떨어진 바위와 토사만 봐도 그 규모를 짐작케 합니다. 심지어 이 일대에선 크고 작은 붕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침식에 약한 화산재 퇴적물인 응회암층이 비와 바람 등을 견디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강도가 상대적으로 약한 것이 이제 그 주 원인이 되겠고, 물들을 잘 흡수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산 쇄설층의 그 자중이 증가하고 강도도 약하니까 이렇게 붕괴되는.
문제는 제주에서 이런 곳이 한둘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누런 지층이 보이는 서귀포시의 한 해안가입니다. 지하 백 미터에 분포하는 서귀포층을 땅 위에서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하지만 이 서귀포층이 무너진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최근 무너지는 속도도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나무 뿌리채로 그대로 휩쓸고 내려와 버려요. 이 약한 퇴적층이 그대로 휩쓸고 내려오면은 꼭 산사태 난 듯한 그런 이 흔적이.
걱정되는건 이 서귀포층 위는 단단한 조면 안산암 절벽이 만들어져 있는데 서귀포층이 침식돼 깎여나갈수록 조면 안산암 절벽까지 붕괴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일대에서는 바위가 아슬아슬 매달린 모습도 확인됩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해안가 침식이 가속되면서 도내 해안 절벽마다 붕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기후변화의 강우 패턴이 집중호우 형태로 변화하는 데다 해수면 상승과 더불어 파도 역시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제주 앞바다에 내려진 풍랑과 태풍특보는 사 년 전보다 오십 건이나 늘었고 먼바다의 경우에는 세 배 이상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안 침식에 따른 해안가 절벽 붕괴가 지금보다 훨씬 가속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불안정하단 말입니다. 해안가에서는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고 지금 같은 기후위기 시대에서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엄청난 재해로 다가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주 해안 절벽 곳곳에서 낙석이나 붕괴 우려가 커지고 있지만 이런 영향을 검증할 수 있는 기초 자료나 모니터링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